그리고 모든 부동산은 교통을 기반을 가지거든요. 연남동 엠테라파크 아까 말씀드렸는데 한마디로 공원을 기반으로 해요. 여기 지역은 공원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상권이 이제 만들어지는 지역입니다. 공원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나름대로 상권이 다 그 만들어지는 과정이 뭔가 다 특색이 있어요. 여기 공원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지역들입니다. 홍대역 3번 출구에서 나와 경의선 숲길 기반으로 해가지고 상권이 만들어진 게 지금 이제 많이 유명해졌죠. 근데 이런 지역들은 이제 보시면은 겨울에 사람들이 좀 덜 가요. 예, 봄, 여름은 강세고, 예, 그런 지역 특성을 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업종을 선별할 때 예를 들자면은 가게를 오픈할 때 사람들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. 가게를 오픈하면은 처음에 오픈을 <clears throat> 이제 많은 사람들 알려가지고 오픈 행사를 아주 막 거창하게 하죠. 이런 분류가 하나 있고, 한 분류는 조용히 오픈하는 분류가 있어요. 저는 후자입니다. 왜냐하면은 가게를 오픈을 해놓으면은 처음에 손발이 안 맞아가지고 손님들이 막 밀려와요. 밀려오다 보니까 내 아는 지인들 위주로 챙겨주게 돼 있어요. 그렇잖아요. 자기도 모르게. 그러면 그 다른 분들은 불친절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오픈은 최대한 처음에는 조용히 치러라 그래요. 그리고 그 한 달 정도를 텀을 가지고 있는 그 직원들하고 주방하고 홀하고 손발을 맞춰가면서 자리에 잡으면 그때 오픈 정식적으로 좀 크게 때려도 상관없다는 거예요. 근데 이걸 거꾸로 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손님은 왕창 밀려왔는데 왕창 밀려오다 보니까 내 아는 지인들 위주로 아이고 어서 오세요 인사하고 나갈 수는 없잖아요. 그거 앉아있고 하다 보니까 다른 분들은 아유 찬밥 신세다 내지 불친절하네 오해를 받.